10만 원 전달드리겠습니다. 2위 전기선 선수 상패와 상금 20만 원 전달드립니다. 3위 장현정 선수 상패와 상금 10만 원 전달드립니다. 4위 박정숙 선수 상패와 상품 전달드리겠습니다. 5위 김정숙 선수 상패와 상품 전달드립니다. 6위 조수연 선수 상패와 상품 전달드립니다. 그릴 개인 기록은 라이브런 홈페이지에서 본인 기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라이브런 홈페이지에서 개인 기록 확인하실 수 있으니 본인 기록은 라이브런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 부별로 출발을 하고요. 기록 방식은 건타임, 여성부는 맨 마지막에 출발을 하고요. 사진 출처는 DK박님께서 제공해 주셨습니다. 여성부 출발하기 전 모습이에요. 출발 나팔 소리와 함께 이제 맨 마지막에 여성부가 출발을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앞에 보시면 바이크 스타일 저지를 입은 1203번이 바로 두바퀴로써니의 모습입니다. 저는 이때까지만 해도 한 코치가 촬영을 뒤에서 하고 있는 줄 몰랐어요. <laughs> 이제 앞에 가고 있겠거니 했는데 뒤에서 이제 촬영을 해주었더라고요. 출발함과 동시에 좌회전, 그리고 이제 지금 제 앞에는 1위를 하신 류현분 선수분께서 지금 달리고 있어요. 여성부 카테고리는 여성 1부, 2부 이렇게 나뉘어지고요. 저는 1부, 카테고리 1부입니다. 지금 류현분 선수의 뒤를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운동장에서 나오고 좌회전 하자마자 약어필이 시작이 되는데요. 몸을 제대로 풀지 않으면 힘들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되겠는데요. 저도 이제 워낙에 몸이 늦게 풀리는지라 평로라로 한 20여 분 정도, 20, 30분 정도 이렇게 심박을 틔워 주었어요. 틔워주고 달렸지만 그래도 날씨도 조금 싸늘한 것도 있었고 워낙에 몸이 늦게 풀리는지라서 좀 이제 힘들기도 했는데요. 지금 좌측에 3위를 하신 장현정 선수가 지나가는 게 보이시네요. 그리고 저는 이제 류현분 선수 뒤에 바짝 붙어서 가고 있는데, 여기에서 잠시 떨어졌습니다. 앞에 길막. <laughs> 그래서 다시 좌측으로 조금 빠져가지고 이제 다시 붙어 가려고 나름 열심히 페달을 굴려보는 그런 상황이고요. 제가 촬영을 하려다가 제 모습을 보기 위해서 한 코치에게 촬영 부탁을 했는데요. 워낙 자전거에 대한 열정이 많은 선수라서 정말 항상 이렇게 자전거 대회 갈 때도 함께 가고 또 때로는 이제 제 페이스메이커 역할을 해주는 그런 되게 저에게는 정말 고마운 그런 평일운동 멤버이고 또 팀 바이크 스타일 팀원이기도 합니다. 지금 장현정 선수가 왼쪽에 보이고요. 지금 앞에 계속 류현분 선수 뒤를 바짝 따라가고 있는 두바퀴로써니 나름 열심히 지금 <laughs> 가고 있는데요. 나중에는 조금 이렇게 몸이 워낙 늦게 풀리는지라 종아리가 왜 이렇게 띵띵한 거예요? 특히 저는 왼쪽 종아리가 이렇게 아파요. 진짜 몸이 풀리기 전까지. 그래서 힘든데, 두바퀴로써니 모습을 보면 정말 열심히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류현분 선수, 현분 언니 같은 경우는요, 제가 안 지가 꽤 됐어요. 언니도 워낙 산악 자전거를 오래 타 오셨고, 저도 이제 코로나 터지기 전에도 산악 자전거를 좀 여러 번 다녔었기 때문에 산악 자전거 대회에서 이렇게 많이 알게 됐고, 또 제 롤모델이자 정말 존경하고 정말 멋진 분이세요. 그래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그런 선수분 중에 한 분이세요. 정말 멋지시고 이날도 여전히 멋진 뿜뿜이셨고요. <laughs> 다운힐을 제가 에어로하게 내려갔는데 지금 제가 선두로 가고 있는데요. 아, 선두가 아니지.
어떻게 보면 여성 선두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지금 짧은 낙타 등을 넘어서 다운힐이 잠깐 시작이 되고 우회전을 하면 다시 약uphill이 시작이 돼요. 제가 2016년도에 여기를 참가를 했었고 올해 2022년도에 출전을 했는데요. 코스가 하나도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가다가 임도에 들어가고 또 싱글길이 나오고 하니까 구간 구간이 아, 여기 왔었지, 맞다, 이 구간이었지 라고 이렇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곳에서 이제 우회전을 합니다. 우회전을 하고 이제 한 코치는 저희들 라이딩함에 있어 방해되지 않도록 뒤에서 이렇게 촬영을 해주는 그런 모습이고요. 써니는 지금 왼쪽에 있습니다. 네, 왼쪽에서 나오고 있죠. 다운하기 전 낙타 등에서 정말 MTB의 최강이신 우리 류현분 선수 뒤에 붙어서 왔어야 하는데 제가 앞만 보고 가다 보니까 어쩌다 지금 제가 앞에 있는데요. 이 부분이 조금 지금 제가 영상을 보면서도 그랬고 이때 달리면서도 그랬는데 좀 생각이 짧았던 것 같아요. 그래도 류현분 선수 뒤에 붙어 왔으면 조금 더 힘 세이브하면서 체력을 조금나마 안배할 수 있었지 않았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대회라는 것은 항상 늘 최선을 다해도 꼭 아쉬움이 남는 것 같아요. 경험하면서 또 그런 아쉬운 부분들을 또 다음번에는 또 채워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다시금 해보면서 열심히 오르고 있는 두바퀴로써니의 모습입니다. 타이어는 비토리아 바르조 2.10, 29인치 2.10 타이어를 장착을 했고요. tubeless로 9km 후반대로 보시면 돼요. 제 자전거 가민 달고 페달 이런 거 다 달고 물통 있으니까 조금 더 나가겠죠. <laughs> 그래도 예전에 제가 타던 자전거에 비하면 정말 너무 좋고 잘 나가요. 그리고 이번에 바꾼 비토리아 타이어가 접지력도 좋고 임도 다운힐 하면서 되게 안정적이고 되게 좋더라고요. 제가 그 전에 지금 비토리아 타이어를 장착하기 전에 슈발베였는데 슈발베 타이어보다 저는 이 비토리아 바르조 타이어가 더 접지력도 좋게 느껴졌어요. 일단 더 타보긴 해야 하겠지만 그렇게 해서 지금 왕방산 대회를 잘 다녀왔어요. 장착을 하고.
한 코치가 열심히 뒤에서 촬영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제가 또 펑크 날까봐 그 펑크 <laughs> 대비해서 다 챙기고 또 무거운 자전거에 또 이렇게 열심히 또 대회 모드로 저를 따라와야 하는 <laughs> 그런 상황에서 정말 많이 고생을 했습니다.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끝까지 제가 나오지는 못하지만 <laughs> 여기서 또 한번 한 꼬치 골려 먹을까요? <laughs> 제가 이런 말을 했어요. 산악자전거 대회에서 내 기록을 깨면 내가 인정해 주겠다고. <laughs> 근데 저랑 정말 별로 차이가 안 나요. 처음에는 정말 산악자전거 이렇게 겁이 일단은 조금 많고 몸을 많이 사려가지고 기록 차이가 조금 나고 항상 산악자전거 먼저 출발하면 저한테 따여서 놀림받고 했거든요. 그런데 이번 왕방산 대회 때 정말 그 무거운 자전거로도 저랑 기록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은 거 보니 앞으로 정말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사이에 우리 류현분 선수가 앞으로 나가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와, 장윤정 선수 빠른 스피드로 <laughs> 멋지게 또 현분 언니를 추월하는 그런 모습을 <laughs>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진짜 또 도로를 워낙 또 잘 타시는 분이세요, 장윤정 선수가. 그리고 지금 댄싱 치신 분은 우리 여성 2부의 조선현 선수이십니다. <laughs> 문경 66 대회 때 처음 뵀어요. 선현 언니도. 근데 와, 정말 너무너무 멋지신 분이시고요. 잘 달리시더라고요. 아까 타이어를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달리고 있는 이 자전거는요, 저희 팀 바이크 스타일에서 스폰 받은 자전거예요. 스캇스케일900RC 팀이슈. 그래서 그 자전거로 지금 올 상반기는 대회가 없었고 하반기 때에 그 자전거로 계속 출전을 하고 있는 두바퀴로써니입니다. 아낌없이 지원해 주시는 우리 바이크스타일의 이호영 대표님, 너무나도 영상을 통해서 다시금 감사를 드립니다. uphill은 무게 싸움이잖아요. 가벼우면 가벼울수록 유리한데요. 지금 11에서 한 12kg 정도 되는 그 무거운 27.5인치 자전거로 <laughs> 저를 따라오면서 촬영해주는 한 코치가 너무 감사하게 느껴지고요. 그리고 지금 워낙에 로드 위주로 타다 보는 선수이기 때문에 산악자전거에 대한 비중은 별로 없거든요. 저 또한 되게 문경대회하고 또 상주 대회를 시작으로 되게 오랜만에 이제 산악자전거를 이제 물론 자출 때 할 때는 타긴 타는데요. 그러면서 이렇게 산악자전거를 또 타는데 제가 약간 뭐라 그러지? 초반에는 로드 위주로 많이 타거든요. 그래서 이제 산악자전거 또 이제 많이 쫄보였는데 제가 상주 싱글 대회를 다녀오고 나서 많이 좋아졌어요. 진짜. 급경사 다운힐도 싱글길도 그냥 척척 내려가고, 여기 문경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심한 싱글은 없었거든요. 여기도 예전 같았으면은 모르겠어요. 근데 짚이 깔려 있어서 조금 싱글길에 짚이 깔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안전하게 끌바 없이 내려갔고, 마지막 구간 싱글 구간만 완전 급경사로 이렇게 빨딱 서 있는 그 싱글길이 있었어요. 거기만 이제 끌바로 올라갔고 나머지는 다 내려갔어요. 선두로 가고 있는 류현분 선수와 장현정 선수와의 갭을 아직 줄이지 못하고 있는 두바퀴로써니입니다. 참 그리고 이날 자전거가 일단은 앞에 브레이크가 약간 옆으로 살짝 쏠려 있어가지고 패드 닿는 그 이게 뭐지? 댄싱을 치면 자꾸 uphill로 올라가면은 그 소리가 나는 거예요. 사그락사그락 이렇게 패드에 부딪히는 그런 소리. 그래서 조금 안 나가는 그런 느낌이라서 조금 너무 많이 아쉬웠어요. 그래서 더 열심히 달렸고, 그래서 더 정말 페달 놓지 않고 최선을 다했는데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출발하기 전에 우리 류현분 선수, 우리 류현분 언니가 정말 놓지 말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라고 그렇게 격려를 해주셔서 그 말씀, 그 해주신 말을 생각하면서 끝까지 정말 페달 놓지 않고 달리려고 정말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대회보다도, 물론 이제 MTB 대회는 항상 제가 달려보지만 늘 도로와는 또 다르게 정말 이렇게 힘들어요. 다 힘들긴 한데 산악자전거 대회가 또 짧으면서도 굵어요. 정말 힘든 그런 대회거든요. 그래서 정말 징하다고 생각하고서, 아, 이 산악자전거는 대회는 그냥 산악자전거는 힐링으로만 다녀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는데, 결국은 또 이렇게 대회를 나오게 되는, 문경 대회에 이어서 또 왕방산 대회까지, 그 다음 때는 이제 제가 또 순천을 향하여 갑니다. 그래서 그전에는 제가 몸무게도 지금보다 많이 나갔었거든요. 그러니까 더 힘들었고 자전거도 지금보다 더 무거웠고, 근데 지금은 살도 조금 빠진 상태이고 자전거도 가벼워지고, 아, 우리 한코치가 여기에서 그만 저와 멀어져 버리고 맙니다. 여기까지 정말 최선을 다해준 우리 한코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전거를 기변하면 아마도 끝까지 따라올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 제 앞에 갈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해서 임도가 시작이 되고 이제 여기서부터 본인 페이스대로 이제 운동한다 생각하고 그렇게 한 코치가 임도를 오르기 시작하고요. 두바퀴로써니는 지금 앞에 가고 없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이제 임도 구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조금 부족한 더빙인데요. 그래도 끝까지 봐주시고요. 지금 이 임도 21분 영상이네요. 이 영상이. 징해요. 진짜 끝이 없어. uphill이 초반부터 uphill이고 잠깐 다운했다가 계속 uphill이고, 와, 이거를 이겨내고 가야 된다는 거 진짜. 근데 산악자전거는요, 진짜 보니까 일단은 자전거도 자전거지만 일단 몸무게가 가벼워야 돼. 그게 uphill 싸움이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저도 아직도 조금 더 좀 더 늘씬해져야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그냥 몸무게가 깡패야 진짜. 일단 줄여야 돼요, 무조건. 그래야 조금 덜 힘들게 오를 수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제가 느낀 바로. 그리고 다운힐은 조심하되 정말 스킬을 익혀가지고도 내려가면 갭을 줄일 수 있다는 거. 저는 그리고 이제는 목표가 그거예요. 항상 자전거 대회 로드건 MTB건 대회를 다니면서 항상 최우선은 안전이거든요. 안전을 최우선으로 목표를 두고, 그리고 이제 결과는 그 이후에 따라오는 거기 때문에 최선을 다하되 안전이 최우선이다. 그리고 일단 이제 저에게는 목표는 이제 기록 단축이에요. 기록 단축. 순위보다는 이제 순위는 제가 열심히 하면 따라올 테니까, 열심히 하면 또 기록도 단축될 거니까. <laughs> 어쨌든 모든 욕심은 일단 내려놓는 거예요. 모든 욕심은, 그러니까 막 진짜 내가 무조건 포디엄에 들어가야 된다, 입상해야 된다, 그런 욕심이 아니고 내가 최선을 다하면 결과는 따라올 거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가는 거죠. 그러면 사고 확률이 저는 준다고 보거든요. 항상 제가 이렇게 여러 번 또 자전거 대회 영상 올리면서 항상 안전을 중요시 하잖아요. 솔직히 자전거 타면서 다치면 뭐해. 다치면서 입상하면 <laughs> 안타깝잖아요. 솔직히 안 다치고 타는 게 가장 잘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못 타도 좋으니까 안 다치고 타는 게 가장 잘 타는 거다. 로드건 MTB건. 안 그래요? 그리고 왕방산 대회가요, 메이저 대회나 다름이 없잖아요. 그래서 많은 선수분들이 출전을 했어요. 그런데 예전에 비하면 정말 많은 선수분들이, 여성 선수들도 그렇고 남성 선수들도 그렇고 많이 줄어드는 그런 실정이에요. 그래서 많이 그런 부분들이 안타까운데 내년에는 더 많은 선수들이 출전을 하고 또 다른 왕방산뿐만 아니라 다른 산악자전거 대회도 예전처럼, 제가 16, 17년도에 산악자전거 대회를 주구장창 다녔었는데 그때만 해도 정말 많았었거든요. 근데 점점 줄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너무 힘들어서 그렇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정말. 특히 경쟁대회는 산악자전거 또 경쟁대회가 또 이게 무지막지 좀 힘들거든요, 솔직히. 특히 또 입상을 하려고 달리시는 선수분들 같은 경우에는 더 장난 아니겠죠. <laughs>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에도 하물며 정말 산악자전거는 힐링이다. 힐링이 답이다. <laughs> 힐링이 진리다. 샤방하게 가는 게 최고다. 이렇게 생각하는 주의긴 한데 막상 달리고 나면 뿌듯하거든요. 막상 달리고 나면 힘들었어도 너무 좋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가을 단풍을 바라보면서 경쟁대회 때는 단풍이 보이지도 않지만 솔직히 참 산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요. 산이 주는 즐거움, 그 힘듦과 고통 속에서 주는 성취감, 이로 말할 수가 없죠. <laughs> 이날도 달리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 이놈의 자전거, <laughs> 이렇게 힘든 자전거, 이 산악자전거 계속 타야 하나? 이런 경쟁대회 계속 나와야 하나? 이런 생각을 하고 하면서 다음 대회 취소해야 할까? 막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달리고 나서 돌아보니 또 뿌듯하고 또 내가 오늘도 해냈구나 이런 생각에 기특기특했어요. 무어라 중얼중얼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영상이 다 끝나가네요. 이 영상 이후로도 또 한 코치가 촬영된 부분이 중간중간 있어요. 그 부분은 또 제가 따로 또 업로드를 할 예정이에요. 항상 두바퀴로써니의 채널을 시청해주신 구독자, 시청자분들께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이날 달리신 모든 선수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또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